열매를 맺을지 알 수 없는 가능성을 열어놓은 공간이에요. 사람과 사랑을 이어 잇는 공간으로 사용되어지기를 하시면서 복지원 예사 이현주 드림.
아, 원예 치료 좋으네요.
와, 복지원 예사.
그러니까 복지원예사라는 직업이 있군요.
참, 네.
네.
와, 참 좋다.
이름도 너무 좋죠. 원예하다 콩락. 와, 세상. 잘 됐으면 좋겠다.
A few moments later.
녹화를 시작합니다.
유족에 대한 도리가 아니기 때문이란 입장입니다. 정혜인 기자가 보도합니다.